2021 2학기 중간고사 영파여고 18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농도와 같은 HCl하고 NaOH를요 섞었습니다. 여러 분류로. 그 다음에 최고온도. 자, 최고온도일 때가 중화점이죠. 고민할 필요 없죠. 자, B가 중화점. 됐죠? A, C 쪽 볼까요? 자, A 쪽은요 NaOH가 맞네. 염기. 그죠? C 쪽은 H 플러스 산이 맞네요. 산 이렇게. 됐죠? 끝. 갑니다. 15, 15일 때가 안 같을 때가 중화점인 걸 봐서요. 얘들 뿔만 하나씩 나오죠? 1대1 반응하잖아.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무조건. 그죠? 그럼 얘는요, 결론은 농도가 둘이 같겠네. 그죠? 고민하지 마시고. 농도가 다르면 조금 신경 써야죠. 그죠? 됐죠? 갑시다. 자, 문제. A하고 C를 섞으래. 자, 그냥 섞자. 자, A하고 C. 자, A하고 C를 섞으래. 그러면 결론은, 자, H 플러스 몇 개야? 30개. 됐죠? OH 마이너스 30개네. 그럼 뭐니? 중성, 중성. 그죠? 고민할 필요 없죠? 기억 틀렸고요. 니은번에 B. 조심합시다. 전류 흐릅니다. 흘러요. 흐르지 않는 거 전류 흐릅니다. 왜냐면 물이 15개 나올 거고 Cl-가 15개 있을 것이고요. Na 플러스 15개 있죠. 구경꾼 이온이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전류 흘러야죠. 물 만들어지니까 안 흐른다 그러면 안 되지. 그죠? 구경꾼이 있습니다. Cl-랑 Na 플러스. 되게 NaCl은 강전해질이에요. 전류 잘 흘러요. 됐죠? 틀렸습니다. 그죠? 선생님 편의상 15mm를 15개, 여기도 15mm를 15개 이렇게 한 거야. 개수는. 되겠죠? 자, 뒷번에 C에서 누가 제일 많냐고? C. 여기 C. 됐죠? 한번 써볼까? 25개의 H 플러스랑 25개의 Cl 마이너스. 될까? 여기 HCl입니다. 그 다음에 NaOH는요. 아래 쓸게요. Na 플러스가 5개 있고요. 됐죠? OH 마이너스가 5개 있는 거야. 문제 없죠? 자, 반응합니다. 반응해요. 그죠? 됐죠? 요거 5개 지워지고요. 요거 20개 남네. 그죠? 5개 물 나오고요. 20개 H 플러스. 그 다음에 5개의 Na 플러스. 마지막에 25개의 Cl 마이너스. 누가 제일 많아? Cl 마이너스 제일 많네요. 25개. 맞죠? 정답은 디귿만. 되겠죠? 2021 2학기 중간고사 영파여고 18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